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발표할 주제는 hash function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프로그래밍 하면서 자료를 저장할 일이 정말 많잖아요. 그리고 자료를 저장할 때 적절한 자료 구조를 선택해서 저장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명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자료가 하나 있는데 이메일 리스트예요. 이 이메일 리스트를 배열에 저장을 해봤습니다. 근데 배열에 저장을 할 때 원소 하나를 저장하거나 혹은 검색하는데 어, n에 비례하는, 즉 자료의 개수와 비례하는 시간이 걸리게 돼요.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 이메일을 찾고 싶을 때 배열을 이용하면 처음부터 하나하나 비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자료가 커지면 너무 큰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빨리 자료를 어, 원소를 거-, 저장하거나 검색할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트리라는 자료 구조가 나왔습니다. 트리는 원소 하나를 저장하거나 검색하는데 로그 n에 비례하는 시간이 걸리고 특히, 어, 오른쪽에 있는 red black tree처럼 균형 잡힌 트리는 최악의 경우에도 로그 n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이렇게 트리를 이용하면 배열보다는 많이 개선이 되는데 그래도 자료가 커지면 원소를 저장하거나 검색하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저장된 자료의 양에 상관없이 원소 하나를 저장하거나 검색하는 것을 상수 시간 안에 가능하게 할 수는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 그 끝에 나온 것이 바로 hash table이라는 자료 구조입니다. Hash table은 여기 있는 것처럼 하나의 해시 함수를 이용하는데 예를 들어서 칠이라는 원소를 저장하고자 할 때 해시 함수 안에 칠을 집어넣어요. 그럼 그 결과로 칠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해시 함수 같은 경우에는 x를 십삼으로 나눈 나머지이죠. 그래서 칠이 나오면 그 칠을 주소로 하는 위치에 원소를 저장하게 됩니다. 마찬가지 방법으로 십삼을 해시 함수에 넣으면 영이 나와요. 그러면은 영을 주소로 하는 위치에 십삼을 저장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저장하는 자료 구조가 바로 hash table입니다. 다시 살펴보면 hash table에 임의의 원소를 저장하려면 우선 해당 원소의 해시 값을 해시 함수를 이용해서 계산하고 이 해시 값을 주소로 하는 위치에 원소를 저장하고 그다음 저장한 후에 나중에 검색을 할 때도 원소의 해시 값을 저사, 어, 계산하면 바로 해당 위치로 이동할 수가 있, 있습니다. 이렇게 hash table은 원소를 저장할 위치를 상수 시간에 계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Hash table이 앞에서 살펴본 배열이나 트리랑 다른 점은 배열이나 트리는 예를 들어 검색을 할 때, 어, 기존에 저장된 자료와 원소를 하나하나 비교를 해야 하지만 hash table은 저장된 자료와 비교할 필요가 없이 그냥 저장하고자 하는 원소를 바로 해시 함수에 넣어서 계산을 하면 바로 그 위치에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원소를 저장하거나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x 나누기 십삼의 나머지 같이 임의의 길이의 데이터를 고정된 길이의 데이터로 매핑하는 함수를 우리는 해시 함수라고 부릅니다. 해시 함수는 이렇게 아까 살펴본 것 같은 형식이 대표적이고, 어, 해시 함수의 값을 넣어서 해시 값, 어, 해시 함수의 값을 넣어서 나오는 함수 값을 우리는 해시 값 또는 해시라고 부르고, 이 해시 값을 구하는 과정을 hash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정의를 보면 임의의 길이의 데이터를 고정된 길이의 데이터로 매핑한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있는 함수를 살펴보면 x에는 어떤 값이든 다 올 수 있지만 이 값을 통과시키면 나오는 값은 무조건 영에서 십이 이내의 범위이겠죠. 이런 함수가 바로 해시 함수입니다. 해시 함수는 굉장히 다양하게 만들 수 있지만 우리가 좋은 해시 함수라고 부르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계산이 간단해야 합니다. 이건 당연한 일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해시 테이블에 저장하기 위해서 해시 함수를 이용할 때 해시 함수의 계산이 너무 복잡하면은 해시 테이블을 이용하는 의미가 없겠죠. 느릴, 느릴 테니까. 그리고 입력 원소가 해시 테이블 전체에 고루 저장되어야 합니다. 어, 이 말은 해시 테이블 일부에 원소가 너무 몰리면 안 된다는 말인데, 그 이유는 바로 해시 충돌이라는 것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해시 충돌은, 어, 여기 살펴보면 이제 이십을 저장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해시 값을 구했는데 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을 주소로 하는 위치에 갔는데 이미 칠이라는 다른 원소가 저장되어 있죠. 사십이도 해시 값이 삼이어서 삼에 갔는데 다른 원소가 저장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시 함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입력값에 대해서 같은 출력값을 내는 상황을 바로 해시 충돌이라고 부릅니다. 해시 충돌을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chaining이라는 방법이에요. 그림을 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으실 텐데, 같은 주소로 hashing되는 원소를 모두 하나의 연결 리스트에 매달아서 관리하면 됩니다. 원소를 검색할 때는 해당 연결 리스트의 원소들을 차례로 지나가면서 탐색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해시 충돌을 해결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해시 테이블을 쓰면은 어, 기존에 저장된 자료와 비교하는 과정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해시 함수로 해시 값을 구해서 접근 가능하다. 이게 바로 해시 테이블의 장점이었는데, 이렇게 chaining 길어진다면 해당 위치로 가서 모든 체인에 있는 모든 원소와 또 다시 비교하는 과정을 거쳐야겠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방법은 별로, 어, 좋지 않겠죠. 충돌을 해결할 수는 있겠지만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개방 주소 방법이라는 방법인, 어, 방법인데, 이것은 chaining과는 달리 어떻게든 주어진 테이블 공간 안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원소가 반드시 자신의 해시값과 일치하는 위치에 저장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대표적으로 선형조사, 이차원 조사, double hashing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선형조사는 가장 간단한 충돌 해결 방법인데 충돌이 일어난 자리에서 바로 다음 자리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테이블의 경계를 넘어갈 경우에는 맨 앞으로 돌아갑니다. 바로 살펴보면 이십팔을 저장하려고 했는데 해시값이 이예요. 근데 이에 이미 다른 원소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가 아니라 그 다음 위치인 삼을 보는 겁니다. 근데 삼에도 또 저장돼 있네요. 그럼 그 다음 위치인 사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가 비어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십팔을 저장합니다. 어, 두 번째 테이블도 마찬가지인데 이십을 저장하려고 봤더니 원래 해시값인 칠에 다른 원소가 저장되어 있어요. 그런 경우에 바로 다음 위치인 팔 번에 이십을 저장하게 됩니다. 근데 세 번째 테이블을 보면 삼십팔을 저장하려고 했어요. 근데 해시값이 십이예요. 그래서 십이에 갔는데 원소가 있네요. 근데 맨 끝이네요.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그 다음을 봐도 그 다음을 봐도 그 다음을 봐도 계속 원소가 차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위치를 계속 찾아야 돼요. 비어 있는 곳에. 그러면은 검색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어, 이런 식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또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렇게 몰려있는 것이 결국에 나중에 합쳐지게 돼요. 왜냐하면 빈 공간이 중간에 원래 있었는데 없어졌죠. 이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빈 공간이 채워지고 채워지고 몰리고 몰린 구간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 연산하는 횟수가 엄청 늘어나겠죠. 그래서 다른 방법이 또 있는데 이 차원 조사입니다. 이 차원 조사는 앞에서 본 선형 조사처럼 바로 뒷자리를 보는 게 아니라 보폭을 좀 더 넓혀서 이 차 함수로 넓혀가면서 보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특정 연-, 영역의 원소가 몰려도 그 영역을 좀 더 벗어, 빨리 벗어날 수 있겠죠. 보폭이 크니까. 그래서 할 수 있는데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이십팔, 사십일, 육십칠, 오십사라는 원소를 저장하려고 하는데 이 원소들은 모두 해시값이 이예요. 이런 경우에는 처음에 이십팔 저장할 때 이로 갔더니 원소가 있어요. 그래서 삼에 저장을 했습니다. 사십일을 봤는데 원소가 이라서 또 간, 아, 해시값이 이여서 또 갔는데 있네. 그럼 그 다음 위치로 갔는데 또 있네. 그러면 또 그 다음 위치를 찾습니다. 이렇게 최초 해시값이 같은 경우에 앞에 충돌했던 원소들이 간 길을 그대로 다 밟은 다음에야 자신의 위치를 찾을 수가 있겠죠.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더 있는데 double hashing이라고 합니다. 이 방법은 두 개의 해시 함수를 이용하는데 첫 번째 함수는 최초의 해시 값을 얻을 때만 사용하고 또 다른 하나의 함수는 해시 충돌이 일어났을 때만 이동할 폭을 얻을 때 사용합니다. 어, 이 경우는 두 원소의 첫 번째 해시 값이 같더라도 두 번째 해시 값까지 같을 확률이 적기 때문에 서로 다른 보폭으로 점프를 하게 되어서 충돌 해결이 좀 더 용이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충돌을 해결하는 방법을 살펴보았는데 충돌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 굉장히 연산 비용이 커질 위험이 크기 때문에 처음에 설계할 때 충돌의 위험을 최대한 고려를 해서 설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hash 함수의 특징을 살펴볼게요. Hash 함수는 같은 입력값에 대해서 백 번을 계산하든 천 번을 계산하든 무조건 같은 출력값이 보장됩니다. 그리고 서로, 서로 다른 입력값으로부터 동일한 출력값이 나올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입력값에 대한 무결성 체크에 많이 사용이 되고 또 일방향성을 갖는데 이거는 hash 값을 이용해서 원래 hash 함수에 넣었던 값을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 즉 양방향이 아니다, 아니라 일방향성을 갖는다라고 표현합니다. Hash 알고리즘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방식이 에스에이치에이라는 알고리즘이에요. 어, 이 중에서도 현재 주로 사용되는 것은 에스에이치 투 함수군인데 어, 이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에스에이치 이백오십육 같은 경우에는 이 의미가 hashing을 하면 이의 이백오십육 승개의 해시값 중 하나가 나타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의 이백오십육 승은 정말 정말 큰 수이기 때문에 사실상 hash 충돌성이 영에 수렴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에스에이치에이 이백오십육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우아한테크코스를 hash 함수에 넣으면 이런 값이 나와요. 근데 우아한테크코스에 점만 찍어도 hash 값이 완전 다르게 나와요. 이렇게 hash 함수는 입력값이 아주 조금만 변해도 완전히 변하는 특성이 있고 이를 가리켜서 우리는 어, 눈사태 효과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긴 글도 이렇게 hash로 할 수 있고 이거보다 훨씬 훨씬 더 데이, 큰 데이터를 넣어도 이런 식의 hash 값이 나오게 됩니다. 어, hash는 여러 곳에서 응용이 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무결성 검사에 아주 많이 이용이 되는데 어, 데이터를 다운받은 경우 또는 뭐 파일 변조 위험이 있는 경우에 hash 값을 비교해서 파일이 변했는지 어, 제대로 다운받았는지 확인할 수 있고 또 클라우드 storage에서 동일한 파일을 식별할 때 또는 수정된 파일을 검출할 때도 씁니다. 데이터베이스의 비밀번호를 저장할 때도 쓰고 블록체인에도 많이 쓰이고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Git에서도 hash를 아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제 발표 내용입니다. 감사합니다.